오늘 역시 어제보다 기온이 더 크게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뿐 아니라 수도권과 강원도에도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오늘 한낮 기온은 의성 무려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 강릉 삼십사 도, 청주와 광주 삼십삼 도, 서울도 삼십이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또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과 호남, 울산과 부산 지역 종일 나쁨 수준 되겠습니다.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 지역에는 건조 경보가 내려진 만큼 화재 사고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고 오늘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 때문에 서쪽을 중심으로 하늘이 뿌옇게 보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 서울이 십칠 점 구 도 등으로 어제의 시각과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대구 삼십오 도, 춘천과 청주 삼십삼 도, 부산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일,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다음 주 월요일은 전국 곳곳에 비 소식이 나와 있어서 이 비 때문에 더위가 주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